Yo, I ain't here for the money, I ain't here for the fame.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, I'ma do it all for you.
저랑 저랑 같이 했었어요? 혹시 제가 잘했나요 그때? 저도 할래요. 아, 이거 랜덤으로 합니다. 랜덤으로. 제가 잘했나요? 못했나요? 못했으면 저 아니에요. 어, 못했으면 저 아니에요. <laughs> 어, 못했으면 저 아니에요. 무조건. 잘했나요? 네, 커리 가자.
어디 가십니까?
커리 커리.
어,
어때 어때? 왜요 왜요 왜요?
좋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아, 저 부트캠프 가실 줄 알고. 어, 그, 밖에서 할 거 다 하고 왔는데 아직도 방송하고 계셔가지고.
아, 예. 맞아. 아홉 시간 방송했을 때 그거 아시죠 다들? 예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이거 드세요.
창고 두, 창고 두.
이거 총 저 필요 없어. 제 좋아하는 건데 드리는 겁니다.
이거, 이거 안 좋은 총이잖아요.
토미건. 아니, 아, 아 그럼 제가 좀 안 좋은 거를 또 드렸다 그러시네 또. 아, 난감하네요.
아, 약간
근데 여기 좀 내린 것 같던데?
지금 어, 여기 말고 저쪽 뒤에 내렸어요.
아, 이거 갈매기였구나. 어, 뭔가 좀, 어, 그 그림자가 있어서 봤는데 갈매기였네요.
갈매기요?
오케이. <clears throat> 혼자서 부트캠프 쓸고 다니시던데. 아, 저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 잘 찾아오셨네요. 네, 맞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어.
<laughs> 아, 재밌. 싸우러 가시는 거예요? 파밍하러 가시는 거예요?
파밍하러.
오케이, 오케이. 나도 그럼 여기 파밍하고 가.
파밍 더 해야 돼. 나 지금, 어, 일단은 내가 지금 파밍을 해야 되는 이유가 베릴이면은, 베릴이면 좀 약간 그 자신이 없는 게 이게 아직 내 총이 아니거든요.
수손, 수손.
그래서 어느 정도 그 파츠가 있어야 돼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이제 갈까요?
오케이, 오케이.
어, 야, 가깝다. 이건가 보다.
지금 이거 아까 그거. 이거 아까 예, 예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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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핑, 노핑. 그거거든. 내가 그 공부 안 하고 내 방송 <laughs> 본다 그래가지고 시험 기간에 제가 끄라 그랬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어.
아, 누군지 알 것 같아.
아요. 시험은 그 지금 중간고사입니까? 아니면 기말고사입니까?
중간고사죠, 임단님.
아, 아, 아니 지금 그 구월이잖아요.
아,
잠깐만, 구월이면은 중간고사 아니야? 아닌가?
중간고사죠.
나는 그 공부 안 해도 유일하게 그 잘 보는 그게 있었어요. 과목이 있었어요. 뭔지 아세요? 아, 빨리, 아, 어, 예, 예, 예.
나한테 물어보는 건가?
빨리 모른다고 해야죠.
임단님, 임단님 뭐 좋아하지?
응.
체육, 체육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. 아, 체육은 공부해.
아, 체육 아니에요.
체육은 무조건 공부해야 돼. 왜냐면은 체육은 그 시험 기간에 그거, 그거 나오잖아요. 그, 그 뭐지? 여기 펴서 이거 그 여기부터 여기까지 외워라 이거잖아, 이거.
<laughs> 맞아, 맞아.
맞죠? 인정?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근데 그 저는 진짜 공부 하나도 안 해도 칠십 점 이상 받는 과목이 있었어요. 뭐냐면 도덕.
아.
인성이 좋아서. 예.
아.
여기까지. 아, 진짜로 근데. 진짜.
진짜 일도 안, 일도 신빙성이 없네요.
아, 진짜 저 인성 되게 좋잖아요.
그래요? <laughs> 아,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왜, 왜 웃으세요?
어, 여기 사배, 사배 두 개 있는데 드릴까요?
어, 저 삼 배 있어요, 삼 배.
어, 사배 드릴게요, 사배. 이거 봐요. 제 그 사배까지 챙겨준 센스.
네.
<clears throat> 아, 진짜로 도덕은 그 몸에 배어 있다고 하나. 음.
네.
네. 좋아요.
네.
네. 여기까지. 사배, 사배.
오케이. 이거 데킥.
어, 근데 그, 저, 뭐야, 그 보정기 있으시네, 거기.
삼 배 버리고.
그.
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뭐 주면 주긴 한, 먹긴 한데.
베, 베릴, 사배를 주세요.
아, 뭐, 아이, 아이, 됐어요. 아이, 아, 이러지 마. 이런 부담스러워. 아이. 어.
온다, 온다. 뒤에, 뒤에. 이백사십. 일로 올 듯? 아니네. 뒤에, 뒤에, 뒤에. 빨리, 빨리, 빨리.
어, 반동 개쩔어. 주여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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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나이스!
뭐야, 뭐야. 나, 나 여기 있는지 몰랐어.
이거지, 바로 진짜 옆에서. 아, 근데 나 이거 왜, 왜 찡 소리 나는 거 들리죠? 찡 막 이러는 거 들려요? 나한테 안 들리나?
저요? 전 안, 전 안 들려요.
안 들려요? 어, 나 진짜 심한데, 이거?
네.
아니,
Let's run, let's run. 뭐, 개먼데?
야, 야, 차 소리! 차 소리.
나 안 들려.
여기다.
오도방구, 오도방구.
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하나, 둘, 셋.
멈췄다. 안 보임.
돌고 있어.
아, 뭐야, 뭐야.
아, 조졌다.
어, 그 씨발.
와, 개 잘해, 개 잘해, 개 잘해.
뭐야? 저 왜?
개 잘해, 개 잘해. 와, 머리 한 대 맞았어.
나도 머리 맞았어. 아, 뭐야, 씨발.
양, 어, 야, 이거 왜 안 죽어? 와, 나이스, 나이스.
거기 왜 안 죽은 거야?
그니까. 와, 개부자인데?
오, 엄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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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왜 이렇게 야.
어디야? 아, 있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아.
어! 아, 죽었어?
아. 잠시만요. 걸어. 왼쪽 델타까지.
어?
아, 여기 위에도 있는데.
아!
어! 어, 야, 어.
뭘 본 거지?
어. 여기 위에도 있는데?
네, 바로 오른쪽에 있네. 오른쪽, 오른쪽 나무.
아, 있다.
거기. 바로 있다, 바로, 바로, 바로 그 나무 뒤에.
어,
아래 또 있어요. 싸우던 애.
오케이, 오케이. 어. 와.
와, 이거 매드무비 각이다.
와. 와. 개멋있었다.
지렸다, 사 대 일.
<laughs>
<laughs>
배그튜브에 제보해야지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나 매드무비 이제 안 만들어요.
왜요?
아, 아, 아예 안 만들진 않을 건데 조금 쉴 생각.
귀찮아서?
어?
귀찮아서?
귀찮, <laughs> 귀찮아서가 아니고.
<laughs> 아, 그거 편집하기 솔직히 귀찮잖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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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이, 또 그렇게 몰아가네, 또.
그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? 아, <laughs>
아, 아닙니다. 아, 그리고 웃긴 게, 아, 나 이거 말해야 되는데 탑 텐이라서. 아, 씨.
뭐요, 뭐요. 제가 대신 말해드릴게요.
아, 배그튜브에.
음. 어, 앞에 사람. 저 사람 아니야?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앞에? 왼쪽 나무 왼쪽. 오토바이. 잠시만. 바로 오른쪽에 있다.
저기, 저기, 저기에 다 있나 본데?
연막탄을 몇 개를 갖고 있는 거야? 연막탄 <laughs> 열 개 있는,
어, 저기도 있네.
연막탄 탄창에 넣으신 거 아니죠?
후반에는 총알을 좀 버리더라도.
와, 신기하다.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어요. 보통 한 세, 와, 또 있어.
아, 이거 하나 남았는데. 아, 내가 저기까지 붙어야 돼, 근데. 와, 저기도 있고, 저기도 있고.
위에도 있다, 왼쪽 위에.
어, 위에도 있다. 나 위에 먹어야겠다.
계속 산티 튀는 소리 계속 나는데?
아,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갑자기? 야, 어딨냐? 여기 있을 건데? 우리 지금. 아, 연막탄 하나 남겨놓을게. 아닌가?
다리 좋은데?
맞네. 이거 얘가 총 쏘는 거네. 그죠?
네네네. 제가 봤을 때 산티, 산피? 소리? 저기 있다.
어.
어? 이 대 일?
이 대일 아닌 것 같은데?
일 대 일 대 일? 저기 하나 있고.
아, 맞네, 맞네.
아빠, 아빠, 아빠. 나이스!
가세요! 가세요! 야, 이거 왜 안 죽어?
아, 어, 뭐야. 연막탄, 연막탄.
또 살려? 아, 근데 이 친구가 그게 없다.
기절인데?
어,
폭 없어.
폭이 없어. 이럴 때는 좀 뒤로 가가지고. 나이스! 나이스!
와.
나이스! <laughs> 나이스!
와, 너무 잘한다.